장애인 개인 예산제가 대구에서는 처음으로 달성군이 도입해 시범 시행하고 있는데요. 장애인 활동지원급여의 일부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가 도입되면서 장애인 스스로 필요한 서비스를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장애인 개인 예산제는 장애인이 주어진 예산 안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직접 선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급여의 10에서 20%를 6개월 동안 월 최대 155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실제로 개인 예산제로 의족과 의수를 구매한 지체 장애인의 경험담도 전해지고 있는데, 대부분 장애인 개인 예산제를 통해 금액이 부담스러운 보조기까지 살 수 있어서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애인 개인 예산제는 지체 장애인이 학원을 가기 위해 나드리콜을 이용한다거나 시각장애인이 집안에 안전봉과 경사로를 설치하는 데 쓸 수 있습니다. 다만 담배나 복권, 생필품을 구입하거나 취미, 사회활동 등 비장애인도 필요로 하는 보편적 서비스는 지원받을 수 없습니다. 지원 여부는 장애인 개인예산제 운영위원회가 심사를 통해 결정하는데, 심사는 장애와의 연관성, 변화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며 필요한 경우 장애인의 거주지를 방문해 현장 실사도 이뤄집니다. 장애인 개인예산제는 대구에서는 달성군이 유일하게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사업 중간평가회가 열렸는데 사업의 개선과 보완 방안에 대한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휠체어나 의수나 의족 같이 이제 좀 금액이 부담스러운 몇백씩 하는 것들을 한 번에 구입을 할 수 있어서 좋았다라는 의견들이 있었고요. 부정적으로는 이게 아무래도 시범 사업이다 보니까 사업 참여자들이 영수증 같은 걸 일일이 받아서 제출을 하는 과정이 조금 번거롭다.
장애인 개인 예산제는 기존 공급자 중심 서비스를 수요자 중심으로 전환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장애인의 자기 주도성과 선택권을 보장할 수 있는 제도라는 점에서 다른 지자체로의 확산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오늘도 BTV 대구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소식은 BTV 채널 구독하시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